시골 면지역에 인구가 4,000명 이하로 떨어지자 식자재 마트도 문을 닫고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안 그래도 시골에는 편의시설이 부족해서 살기가 힘든데 인구가 줄수록 편의시설도 하나둘 사라지는 악순환에 빠졌습니다. 3,800명밖에 안 되는 지역에서 식자재 마트 운영은 완전히 무리였습니다. 판매하던 물건들도 그대로 두고 직원들도 모두 사라져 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올빼미TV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전남 곡성군 면지역에 있는 식자재 마트입니다. 주차장은 텅 비어 있고 식자재 마트가 문을 닫은 건 1년 가까이 됐습니다. 요즘 시골이고 도시고 할 것 없이 식자재 마트가 엄청나게 많이 생깁니다. 대형 마트처럼 격주로 일요일 강제 휴무를 안 해도 되는 게 식자재 마트입니다. 임시 휴무라고 적어놨는데 임시 휴무가 아니고 완전히 폐업을 했습니다. 요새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사람들 말고는 식자재 마트에서 많은 물건들을 삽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전국에 있는 식자재 마트들은 아주 호황을 누리고 있어가지고 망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팔던 생수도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물건을 바깥에 내놨는데 누가 안 훔쳐갈지 모르겠습니다. 일요일 날 마트 강제 휴무하는 거 저는 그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마트 쉬는 날 사람들이 시장 갑니까? 아이고, 마트 오늘 영업 안 하네. 바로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는 세상입니다. 가격은 확실히 전통시장이 싸긴 쌉니다. 그런데 판매하는 단위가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두세 명 사는 그런 식구들은 도저히 다 먹을 수조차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파는 마트를 자주 가는데 요즘은 마트도 별로 인기가 없고 식자재 마트가 생기는 바람에 사람들은 식자재 마트에서 물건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인구 3,800이면 시골에서 그렇게 작은 면 소재지도 아닙니다. 어떤 데는 인구 1,000명도 안 되는 면 소재지도 제법 있습니다. 1년 넘게 우편물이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덕지덕지 우편물 도착 확인서를 붙여놨습니다. 어떤 면지역에 가보면은 우체국도 사라지고 주유소도 사라진 그런 동네도 있습니다. 시골의 인구가 계속 줄어들면은 이제 하나둘 모든 생활 편의시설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자재 마트는 당연히 문을 닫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병원, 약국 이런 것도 사라져 버립니다.
애기들이 안 태어나다 보니까 시골에 마트에 가보면은 분유나 기저귀 같은 거는 아예 비치를 해놓지도 않고 살 수조차 없습니다. 작년 10월에 이 마트가 경매로 나왔습니다. 감정평가액은 36억. 지금까지 계속 유찰을 하고 있는데 지금 최저 입찰가는 13억까지 떨어졌습니다. 36억짜리 마트가 13억까지 떨어졌으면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도 아직 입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 면 소재지도 인구 소멸이 심각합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인구 다 해봐야 3,800명인데 도시에 있는 큰 아파트 단지에 사는 인구수보다 더 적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식자재 마트가 장사가 되겠습니까? 곡성군 인구 전체 다 해봐야 26,000명 밖에 안 됩니다. 그 정도 인구면은 도시에 있는 웬만한 동 정도의 인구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인구 소멸 지역에는 이런 식자재 마트 말고 식당, 카페 이런 것도 다 소멸을 합니다. 어떤 시골 지역에는 면 소재지인데도 편의점이 하나도 없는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 드론을 띄워보니까 희한하게도 여기 면 소재지에 전남과학대학교가 있습니다. 대학교 바로 앞에 식자재 마트가 있는데 학생들 수요만 하더라도 저렇게 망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옥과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고등학교하고 대학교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아마 같은 재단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대학교 학생 수가 3,200명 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한 학년에 1,000명도 안 되는 대학교입니다. 기숙사에 있는 학생들 식자재 사러 저기 많이 갔을 것 같은데 얼마나 장사가 안 됐길래 1년 영업하고 저렇게 폭삭 망했습니다. 학생 수는 많지 않지만은 학교 규모는 꽤 커 보입니다. 학생들은 여기 기숙사나 이 지역에 살지 않고 대부분 광주에서 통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도시에서 식당이나 자영업 하는 사람들도 힘들지만은 시골은 말도 못합니다. 소비를 할 젊은 사람은 없고 전부 시골에는 할매 할배밖에 없다가 보니까 별로 장사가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할매 할배들은 마을에 만물 트럭 들어오면 거기서 조금 물건 사고 이렇게 하니까 이런 큰 마트에 잘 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저기 파란 지붕에는 농협 하나로 마트가 있습니다.
시골에 농사 짓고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농협조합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이왕이면은 농협 하나로 마트를 가지 식자재 마트는 잘 찾지 않을 겁니다. 시골 마을에는 지금 빈집이 대다수고 사람조차 없으니까 마트에 누가 가겠습니까? 인구는 계속 줄어들고 편의시설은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 시골에서 시골살이 하는 것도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오랫동안 어릴 때 살아왔지만은 도시에서 태어나신 분들은 시골 생활의 불편함을 아직 체감을 못 하셨을 겁니다. 옛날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오일장이 서야 가서 뭐 물건도 사고 하지 장이 안 서는 날은 물건도 살 수도 없었습니다. 시골에 살면은 의료시설이 참 불편합니다. 만일에 응급상황이 생기면은 대도시까지 119를 타고 나가야 되는데 시간이 이동하는데 많이 걸리다 보니까 위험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게 시골에 농산물 많이 나죠. 그런데 시골 마트가 도시마트보다 가격이 더 비쌉니다. 요즘 농민수당 준다고 시골에는 인구가 늘었다고 아주 입이 벌어져 있습니다. 다 그거 우리 세금입니다. 그 돈이 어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시골 지자체에서 무슨 돈이 있습니까? 결국에 빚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부분 시골 지역은 텃세가 제법 심합니다. 연고지가 없는 그런 곳에 귀농 귀촌을 했다가는 아주 혼쭐이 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올빼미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